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술에는 알코올이 들어가고 그 비중에 따라 알코올 도수가 적혀 있습니다. 술 마실 때 이 알코올 도수를 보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 알코올 도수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 도수의 결정은 일정한 물의 알코올의 함유 농도의 비중을 말합니다. 즉, 물속에 포함되어 있는 에틸알코올의 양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알코올 도수를 표기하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게이뤼삭식 용량 분율 방법입니다. 게이뤼삭은 프랑스 사람이고요. 온도 15도에서 원용량 100분 중에 함유한 에틸알코올의 용량을 의미합니다. 물은 0%, 순수 알코올은 100%로 나눈 것으로 여기에 퍼센트의 숫자에 도를 붙여 예로 위스키의 알코올분은 40도 혹은 43도 이렇게 표현을 하죠. 43도 혹은 43%라고 하는 것은 알코올분이 점하고 있는 용적이 100분의 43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percent by volume을 채택하고 있고요. 프랑스, 벨지움에서도 이 방식의 알코올 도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도 이 방식으로 채택하고 있으나 기준을 측정할 때 온도를 화씨 60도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빈디시식 중량 분율 방법입니다. 빈디시는 독일 사람으로 100g의 액체 중에 몇 g의 순 에틸알코올분이 함유되어 있는가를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술 100g 중에 순 에틸알코올 30g이 함유되어 있다면 30%가 이 술의 도수가 되는 방식이죠. 과거에는 맥주만이 이 중량 퍼센트에 의하여 알코올 도수를 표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프랑스식 용량 분율 방법으로 표기하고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 proof입니다. 미국이나 영국에서 술의 강도를 표시하는 데 proof라고 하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American proof, 즉 미국식 proof는 화씨 60도, 섭씨로는 15.6도에서의 순수한 물을 0, 에틸알코올을 200 proof로 정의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행하고 있는 퍼센트의 2배를 하게 되면 이 American proof에 대충 맞는다고 합니다. 영국식은 화씨 51도에 같은 용적의 증류수 13분의 12의 중량을 가진 spirit를 알코올 함유 음료의 표준이라고 하며 이것을 proof spirit라고 부릅니다. 참고로 이 proof spirit를 우리나라 도수로 치면 57.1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Proof spirit를 100으로 하고 물을 0, 순 에틸알코올을 175로 하여 눈금을 등분하고요. 표기 시에는 proof spirit의 100을 0으로 하여 이것을 넘는 강한 강도의 술을 overproof, 줄여서 OP 몇 도로 표시하여 순 에틸알코올을 표시하고 proof spirit보다 약한 강도의 술을 underproof로 줄여서 UP 몇 도로 표시를 합니다. 참고로 알코올 100%는 overproof 75, 물은 underproof 100으로 표기가 됩니다. 하지만 계산하기가 복잡하기 때문에 영국에서도 수출에는 미국식 단위를 써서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알코올 도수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 봤습니다. 전 알코올 도수하면 그냥 물과 알코올의 비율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그 표기나 내용은 모두 통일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저런 방식들이 있다라는 걸 이번 기회에 알게 되었네요. 사실상 가장 흔하게 보는 건 용량 분율 방법인 듯 하지만 미국이나 영국식도 알아둔다라면 현지에서 술을 구매할 때 혼란 없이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대신고는 여러분들의 궁금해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식 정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